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구십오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구십오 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람만 영혼을 주셔서 영혼을 지배하는 원리가 사랑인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두 돌판 십계명의 첫 번째 되는 것이요, 또 복음의 첫 번째 되는 계명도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임을 분명히 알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귀한 것, 사랑의 고백 속에 이 땅을 다스리고 이기고 영광 돌리며 주님을 따라가는 귀한 백성들 삼아 주옵소서. 그 속에 새 힘, 새 능력, 새 은혜가 십자가에서 나타난 하나님 사랑으로 우리에게 부어지게 하시고, 그 능력을 따라 놀라운 일들이 오늘도 일어나게 우리 교회와 가정 심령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로부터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영혼의 가장 큰 은혜.
영혼의 가장 큰 은혜.
영혼을 지배하는 가장 큰 은혜.
영혼을 지배하는 가장 큰 은혜.
아멘. 예, 어제 문자 보낸, 보낸 거 생각하느라고 예, 저희가 저도 어제 그냥 바쁘게 항상 예, 설교문 보내놓고 문자로 우리 성도님들한테 보내놓고 수요 예배 또 해야지. 또 오늘 새벽 거 어제 보내놓고 또 잊어버려요. 영혼을 지배하는 가장 큰 은혜, 가장 큰 원리, 영혼을 지배하는 원리가 뭐냐? 사랑이에요. 그래서 인간만 사랑을 요구하는 겁니다. 고양이나 개, 또 소나 말 보고 너 사랑이 얼마나 크냐? 그거 상관이 없어요. 사람에게만. 천사에게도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천사는 부리는 영이기 때문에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아서 너를 누가 지었냐? 하나님이 지었다. 그 하나님을 가장 영화스럽게 하는 것의 첫 단초요, 중심이 뭐냐? 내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바리새인들이 모이면 뭐라고 해요? 어떤 계명이 크냐? 어이, 나 외에는 네게 다른 신을 두지 말지니라. 그래야지. 야, 그런데 그게 어디서 나타나? 안식일을 지키며 나타나는 게 아니야. 안식일이 크지. 맨날 <laughs> 서로 싸우는 거예요. 어떤 계명이 크냐? 육백십삼 개의 율법과 계명을 가지고 어떤 게 크냐? 그게 그들의 유희예요. 그들의 놀이면서 따짐쟁이들이 나가는 길이에요. 그런데 이 서기관 하나가 예수님께서 지금 바리새인 대답, 헤롯 당원들의 질문, 사두개인들의 질문을 잘 대답하신 것을 알고 예수님의 친밀감이 든 거예요. 그래서 나타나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을 한번 보세요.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이 마음이 열린 거예요. 배우고 싶습니다, 예수님. 모든 계명 중에 예수님 생각에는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내가 백 번 봤어요. 이백 번 봤어요. 그리고 내가 어려서부터 맨날 듣던 소리야. 그런데 어느 날 설교를 통해 듣는데, 어느 날 내가 성경을 읽는데 가슴에 팍 꽂히는 거예요. 뭉클한 거예요. 그게 쉐마라고 했습니다. 이건 로고스예요. 하나님의 성경. 하나님의 성경의 근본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그 성경의 원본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인데, 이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성경으로 나타났어요. 근데 이 성경이 어떻게 해요? 읽혀지기도 하고 들려지기도 해요. 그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세 가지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 기록된 말씀을 선포하는 것. 목회자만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이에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이 성경 말씀이 중요하면서 이 말씀이 어느 날, 아, 이 솔로몬 얘기 내가 오백 번 내가 <laughs> 설교 들었는데 요셉 이야기다 귀에 딱지 앉을 정도로 천 번 들었는데 어느 날 내 말, 그 하나님의 말씀 팍 꽂혀요. 그게 쉐마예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유일한 주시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네 인생이 복되게 펼쳐진다는 거예요. 성경은 복의 이야기인데 그 복의 이야기는 어떻게 열매를 거두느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열매를 맺는 겁니다. 분명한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리 잘나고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권세 있는 척해도 나중에는 쭉쟁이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보기에 야, 이거 색깔이 좀 별거 아닌데? 거무죽죽한데? 아, 뭔가 좀 투명하지 않고 깔끔하고 모양이 좋지 않은. 그런데 깎아보니까 어이구, 이거 겉모습은 점박이 같았는데 깎아보니까 이거 참외가 진짜 참외다. 이 수박이 진짜 맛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꼭 하나님과 내가 관계 맺는 게 축복이요. 단순한 거예요. 뭡니까? 사랑. 인간이 태어나서 십 개월 만에 태어나서 사분의 일만큼 엄마 뱃속에 있다 나오는 거예요. 그 나머지 삼십육 개월 이상, 또 심지어는 오 년 정도, 삼 년이나 오 년 정도 밖에서 커야 생존력이 있는데, 그 생존력은 다른 짐승들과는 전혀 달라요. 부모님이 안 돌봐주면 다 죽습니다. 인간은 그냥 이러고 있는데 뭐 나오면은 못 움직이는데 뭐. 다른 소나 개나 고양이나 다 움직여요. 삼십 분 안에 꿈틀꿈틀해서 먹고 살아요. 인간은요, 못 움직이는데 뭐 어떻게. 그 못 움직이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 어떻게 해야 살아요? 사랑받아야 살아요. 이게 결정적인 거예요. 영혼은 사랑받아야 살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살아요. 그래서 결론을 내려볼게요. 두 돌판은, 십계명 두 돌판은 다른 게 아니야. 하나님을 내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정성을 다해 사랑해라. 또 두 번째 돌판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그럼 복음의 첫 계명은 뭐예요? 복음의 계명도 마찬가지예요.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세로 십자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이에요. 그래서 다시 율법으로 가지 말고 구약으로 가지 말고 구약을 꼭 짠 엑기스가 바로 예수님과 십자가고 복음이니 뭐 할 거예요? 그 엑기스 마시세요. <laughs> 할렐루야. 그 핵심을 잡으세요. 아유, 껍질이 좋다, 껍질이 좋다. 껍질이 좋아도 껍질만 먹고 어떻게 살아요? 그건 본질이 아니에요. 구약의 모든 상징과 구약의 모든 말씀과 은혜는 다 뭘 가리키려고? 예수님을 가리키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복음의 은혜로 구원받고 복받아 살라고 우리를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계명으로 가면 안 돼요. 그 계명에 하나님을 첫 번째 자리에 두고 하나님을 뭐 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며 따라라. 그것이 결국 뭐라는 거예요? 복음의 계명이다. 십계명의 계명이 복음의 계명으로 열매 맺었다는 걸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분명히 알고, 오늘도 영혼을 지배하는 원리, 가장 큰 은혜는 사랑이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을 주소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은혜를 주소서, 그리고 나도 그 사랑에 고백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제 심지어는 어떻게 가요? 저 사람이 나에게 눈을 흘기니 나도 눈을 흘겨. 옛날 싸움을 보세요. 왜 나한테 그래? 응, 내가 뭐라고 했다고 그래? 당신이 그랬잖아. 어쭈 하고서 이제 이게 막 발동을 걸어요. 그리고서 슬슬 어떻게 해요? 악으로 미움으로 채워가고 서로 다툰다. 그게 본 모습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게 서로 사랑해요.
서로 아껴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 마음이 활짝 열려요. 짐승들에게는 없는 거예요. 아, 쟤들 둘이 서로 아껴주고 사랑하네? 내가 개인데 이렇게 쳐다보다가 흐뭇하다야, 그런 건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빵 한쪽 안 떨어져요. 그런데 가다가 서서 아유 참 저렇게 서로 아껴주니까 사랑하는구나. 우리 청소대들하고 예산에 그 무슨 굴다리? 요새 무슨 다리라고 하죠? 출렁다리. 출렁다리 갔더니 어떤 한 육십오 세쯤 된 두 분이 애인인지 부부인지 잘 몰라요. 상당히 아껴져요. 그래서 출렁다리 지나서 이제 제가 오솔길 같은 데 좋아하니까 막 뭐 성도들이 따라오거나 말거나 혼자 막 건너가서 그냥 오솔길로 이 오른쪽으로 해서 어디 뭐 이렇게 만들어 놓은 데 있어요. 주변에. 더 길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막 갔는데 아이 그 한 육십오 세 된 그 정도쯤 돼 보이는 분들이 둘이 그냥 막 이렇게 하고 사진 찍고 뭐 하고 하는데 아주 깨가 쏟아져요. 그래서 제가 흐뭇한 거예요. 어디서 오셨어요? 대전에서 왔어요. <laughs> 그래서 아이 두 어르신이 뭐 그렇게 재밌어요 하는데 더 신났어요. 제가 재밌다고 하니까. 그게 인간이에요. 서로 사랑하면 행복하다. 하나님의 눈은 하나야. 뭐예요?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은혜로 서로 사랑하며 놀라운 인생 살도록 역사하옵소서. 어제도 기도하며 자고 오늘 기도하며 눈을 뜰 때도 그리고 이렇게 옷을 입을 때도 역시 주님의 감동이 뭐예요? 아, 야, 인간 참 복되다. 이 새벽 기도. 새벽 기도 나와서 일을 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축복하려고 하고 어떻게든지 감싸 안으려고 하고 하나님이 열어주시길 바라고 은혜 주시길 바라고. 이게 복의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게 뭘까? 복의 마음이에요. 같이 해보세요. 복의 마음. 예, 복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주옵소서. 나도 뭐예요? 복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영광 나타내기 원하고 주님을 따르고 사랑하기 원하나이다. 주님이 역사하옵소서. 사람만 갖고 있는 마음이 복의 마음이에요. 그 복의 마음으로 사랑을 열매 맺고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역사 있기 바랍니다. 이 단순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목숨을 다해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뜻을 다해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삶 속에서 나아갈 때 오늘 우리가 가정에 돌아갈 때도 복 한 바가지를 퍼서 하나님, 우리와 우리 사랑하는 자녀 자손들이 주님의 은혜를 먹고 마시고 살게 하옵소서. 그 마음 우리 교회도 형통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주님 능력으로 부어주옵소서. 자꾸 그럴 때 하나님이 아닌 것이 우리 영혼의 중심에 자리 잡으려고 하고 나를 지배하려고 할 때 그 원망이 그 영혼의 의자 왕좌에서 떠나가고, 그 다음에 더러움이 떠나가고 세상에 악한 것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뚝 섬을 믿습니다. 그 원리를 가지고 주님 따를 때에 놀라운 복이 일어나. 우리가 주저앉을 수가 없어요. 아버지, 오늘도 내게 은혜 주셔. 이 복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이 다 살게 하시고 지켜주옵소서. 늘 그 마음, 할렐루야. 그렇게 해놓은 다음에는 뭐예요? 농부가 열매를 기다리듯이 그 은혜를 따라 서기 바랍니다. 오늘도 농부의 발소리에 어떻게 돼요? 열매들이 자라듯이 우리의 기도 소리에, 우리의 기도의 발소리에 우리 가정과 교회, 이 세상에 하나님 열매가 맺는다. 그 은혜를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보이는 이미지, 보이는 것, 또 들리는 이미지, 또 여러 가지 것으로 사랑이 아닌 것, 진리가 아닌 것으로 미혹하는데 우리 성도들은 그것에 길들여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 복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기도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고백 속에 하나님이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또 우리의 가족들, 이웃들, 우리 교회를 사랑하며 하나님 뜻 이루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지켜주시고 우리 걸음의 등불이 되어주시고 우리 인생의 길에 빛이 되어주시고 성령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 직장, 사업, 자녀들의 앞길, 취업, 결혼, 주여 주여 학업, 진로 모든 것이 주님 손에 있음을 고백하오니 주님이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지켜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